65세 이상인데도 아직 이 혜택들 안 받고 계신다면 이 영상 꼭 보셔야 합니다. 몰라서 못 받는 정부 혜택 너무 많습니다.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꼭 알아야 할 7가지 혜택 한눈에 정리해 드릴게요. 첫 번째는 기초연금입니다. 만 65세 이상이시고 소득 하위 70%에 해당되신다면 매달 최대 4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. 부부가 둘 다 받으면 월 80만 원도 가능합니다. 신청은 주민센터나 복지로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어요. 나는 안 될 거야 하고 아예 신청 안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. 무조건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. 두 번째, 지하철 무료 혜택입니다. 수도권에 거주하는 65세 이상 어르신은 지하철 요금이 전 구간 무료입니다. 교통카드 등록만 해두시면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지방 일부 지역은 버스택시 요금 지원도 있어요. 세 번째는 무릎 수술비 지원입니다. 노인성 관절염으로 고생하신다면 정부에서 수술비 120만 원까지 지원해줍니다. 대상은 만 60세 이상 저소득층이고 지역 보건소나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문의하시면 신청 가능해요. 네 번째는 노인장기요양보험입니다. 거동이 불편하거나 치매 초기 증상이 있다면 간병인 방문, 식사 목욕 보조 등 다양한 돌봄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요. 시설 입소 시에도 본인 부담금이 줄어듭니다. 이 혜택을 받으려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등급 신청을 먼저 하셔야 해요. 다섯 번째는 폐가전 무료 수거 서비스입니다. 냉장고, 세탁기, TV 같은 대형 가전 버리기 정말 힘드시죠? 전화 한 통이면 집까지 와서 무료로 수거해 갑니다. 시니어분들께 특히 유용한 서비스예요. 전화번호는 1599-0903번입니다. 여섯 번째는 무료 건강검진입니다. 40세 이상이면 2년에 한 번 정기검진 대상이고 65세 이상 시니어분들은 고혈압, 당뇨, 암검진 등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. 통지서 날아오면 꼭 챙겨보세요. 마지막은 문화누리카드입니다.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이라면 1년에 11만 원이 카드로 지급돼요. 영화, 공연, 도서, 여행 등 문화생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신청은 주민센터 또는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에서 가능해요. 지금 말씀드린 혜택 중 하나라도 몰랐던 게 있으셨다면 지금 바로 확인하시고 꼭 신청하세요. 부모님이나 친구분들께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. 모르면 손해 아는 사람만 받는 시니어 혜택입니다. 정부가 주는 지원 모르고 지나가면 손해입니다. 구독하시면 놓치는 일 없도록 제가 챙겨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